저는 만성 바이러스 간염 원인별 치료법이라는 주제로 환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간염 바이러스가 몸 안에 들어오면 일단 급성 바이러스 간염이 되는데요. 바이러스가 B형, C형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A형, 그리고 E형 이런 여러 가지 간염 바이러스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만성화가 되는 것은 B형과 C형 뿐입니다. 그래서 다른 급성 바이러스 간염은 잘 회복이 돼서 만성화가 되지 않는데 B형 간염과 C형 간염만 만성화가 되기 때문에 만성 바이러스 간염은 이 두 간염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만성 바이러스 간염은 왜 치료해야 하는가? 바이러스가 계속 있으면서 간의 염증 반응이 계속 일어나게 되고 이러면서 섬유화가 지속되어 간이 계속 손상을 받습니다. 간이 계속 손상을 받다 보면 간경변증이 발생하게 되고 간경변증이 일단 발생하게 되면 여러 합병증 그리고 간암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간질환 관련한 사망률이나 이런 게 높아지고 예후가 나빠집니다. 그래서 외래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이제 간섬유화 검사라고도 많이 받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간섬유화가 뭐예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여러 원인으로 간세포가 반복적으로 손상이 되면서 이제 상처가 치유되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조직에서. 그러면 이제 섬유화 조직으로 간의 일부가 변화하는 그것을 간섬유화라고 합니다. 이제 섬유화는 간뿐만이 아니라 여러 조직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피부에 상처를 입으면 거기에 이제 치유 반응이 일어나면서 흉터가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흉터가 있는 부위는 일반 조직에 비해서 딱딱해집니다. 그게 간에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흉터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회복이 되죠. 근데 간섬유화도 처음에는 이제 가역적으로 정상 조직으로 회복이 되는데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면 간이 전체적으로 딱딱해지면서 이제는 말랑말랑한 정상 간으로 회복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이것을 간경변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경변증이 이제 정식 명칭인데 보통 환자분들은 간경화라고 많이 알고 계신데 같은 병명입니다. 그래서 바이러스 간염으로 이제 진료를 보다 보면은 여러 검사들을 받게 돼서 이 검사들을 왜 받는지 궁금하신 경우가 많은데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흔히 받는 검사들을 보면 혈액 검사, 영상 검사, 간섬유화 검사 이런 검사들을 외래에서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혈액 검사는 기본 간 기능 검사를 포함하는 뭐 빈혈이나 혈소판 수치나 이런 기본 혈액 검사, 그리고 바이러스 간염 환자분들은 바이러스의 정량 검사, 바이러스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바이러스 간염의 상태가 어떤지 이런 바이러스 관련 검사가 포함되고, 그리고 바이러스 간염은 간암의 고위험군입니다. 간암이 발생할 위험이 일반 환자보다 높기 때문에 간암에 대한 정기적 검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요. 간암 표지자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것도 혈액 검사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 검사는 가장 기본적으로 정기적으로 받는 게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이제 간이 간경변증으로 진행돼서 우둘투둘한지 표면이, 그리고 합병증인 복수 같은 것이 생기는지 이런 것을 관찰할 수 있고, 간 내에 다른 병변이 생기는지도 초음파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초음파 검사만 하면 되는데 중간에 CT나 MRI는 왜 찍는 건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이렇게 초음파에서 간에 무언가 종양이 발견이 되면 이것이 어떤 진단명인지 이런 것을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CT나 MRI를 찍어서 정확히 진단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간섬유화 검사도 많이 받게 되는데 초음파와 비슷한 방식으로 간의 탄력도, 간의 딱딱한 정도를 측정해서 간의 섬유화를 숫자화해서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돼서 10.6, 이게 이제 간 탄력도를 평가하는 숫자이고, 이게 이제 간섬유화의 단계를 4단계로 나누거든요. 그래서 이게 몇 단계, 3단계 정도이다, 이렇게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고, 추적 관찰을 하면서 간섬유화 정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도 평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검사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B형 간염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B형 간염은 주로 혈액을 통해서 전파되고 수직 감염과 수평 감염이라는 개념으로 나뉘는데, 수직 감염은 B형 간염 산모에서 산모가 이제 아기를 출산했을 때 신생아로 바로 전파되는 것을 말하고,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B형 간염이 이 수직 감염 때문에 일어납니다. 수평 감염은 이외에 성인이 되거나 이랬을 때 감염자의 혈액이나 체액에 노출돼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B형 간염 환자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전파가 가능한지를 궁금해하시는데, 식사를 한다든지 그런 일상생활로 전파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생활을 영위하시는데 전혀 제한은 없는데, 이제 혈액이 노출되거나 하는 상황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면도기나 손톱깎이 이렇게 혈액이 나올 수 있는 기구는 따로 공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배우자는 B형 간염 항체가 없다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꼭 확인을 하시고 없으면 예방접종을 맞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우리나라는 B형 간염 유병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B형 간염이 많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 예방접종을 해서 보호 항체를 가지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예방접종은 보통 0, 1, 6개월에 주사를 통해서 맞게 됩니다.
그래서 B형 간염이 그러면은 아까 급성이 만성화가 된다고 했는데 누구는 만성화가 되고 누구는 회복이 되는지, 이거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인자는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시기입니다. 아까 신생아 때 감염되는 수직 감염은 거의 만성화된다고 그랬는데 수직 감염이 되면 신생아는 면역 기능이 아직 성숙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간염 바이러스를 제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90% 이상이 만성화됩니다. 그에 비해 성인은 이 면역 체계가 성숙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잘 회복이 되고요. 5% 이하에서 만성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 이제 B형 간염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래프인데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게 있다 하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이제 수직 감염 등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몸 안에 들어오면 이항원이 이제 양성이면서 바이러스가 굉장히 간에 많습니다. 바이러스의 양이 굉장히 높게 측정되는 반면에 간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면역 반응이 없기 때문에 간이 손상을 입지 않아요. 그래서 간 수치가 정상인 이를 면역 관용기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 젊은 환자분들이 요 시기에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럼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바이러스에 의해서 간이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그래서 이때 이항원 양성 면역 활동기가 되겠고요. 이 시기를 지나면서 이제 바이러스가 잘 가라앉고 이항원이 없어지고 간 수치도 정상인 시기가 될 수 있는데, 이를 비활동기, 흔히들 환자분들이 비활동성이에요 이렇게 들은 이 기가 여기에 해당하겠습니다. 이 시기가 계속되면은 환자분들의 예후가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대로 가지 않고 일부에서는 다시 간 수치가 오르고 바이러스가 늘어나고 간이 손상되는 단계가 올 수 있는데, 이때가 이항원 음성 면역 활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왜 중요하냐면, 만성 B형 간염 진단이 되면은 그러면 다 약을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이제 활동기로 표시되는 이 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만성 B형 간염에 대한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데, 이를 판단하는 것이 여러 가지 검사들을 종합해야 됩니다. 이항원 양성인지, 이항원에 대한 항체는 어떤지, 바이러스 양은 어떤지, 간 수치는 어떤지, 또 간경변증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환자분들이 검진에서 계속 검진을 해왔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국가검진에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간 전문가에게 검사를 받으라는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이나 이런 것을 환자분들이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B형 간염 단계는 변합니다. 그러니까 면역 관용기라는 얘기를 듣고 그냥 괜찮다, 약 안 먹고 경과 관찰하겠다 이렇게 그냥 계속 지내시다가 이제 병원을 검진해서 간 수치가 올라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환자분은 이미 이 시기인데 활동기인데 항바이러스제를 진작에 시작했어야 될 시기로 넘어갔는데 복용하지 않고 그래서 간은 계속 손상을 받고 간경변증으로 진행하고 이렇게 안타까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의 단계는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추적 관찰을 받아야 되고 활동성이 진단이 된 경우에는 바로 항바이러스제 치료가 시작되어야 한다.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을 치료를 할 때 가장 이상적인 치료 목표는 당연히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게 완치의 개념인데 현재 항바이러스제 치료로는 이 B형 간염 바이러스를 없애는 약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쓰는 치료제의 목적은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 활동하지 못하게 잘 억제해서 간의 염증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섬유화가 진행되지 않고 이것이 현실적 치료 목표고, 이를 통해서 간경변증이나 간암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하고 간질환에 의한 사망률을 낮추고 생존율을 향상시키고자 함이 저희가 이제 B형 간염을 현실적으로 치료하고 있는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 치료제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급여 허가를 받은 그 이력을 보여준 것인데요. 1990년대 초반에는 경구용 약이 없었습니다. 인터페론이라는 주사제를 통해서 굉장히 어렵게 치료를 했었고요. 이제 1999년에 라미부딘, 상품명으로 제픽스라고 하는데 처음으로 경구용 항바이러스제가 나왔습니다. 훨씬 복용이 편해졌고 그 이후에 아데포비어 이런 약제들이 나왔었는데요. 이런 초기의 경구용 항바이러스제는 어느 정도는 바이러스의 증식을 효과적으로 억제했지만 내성률이 높기 때문에 몇 년을 사용하고 나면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내성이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2007년도에 엔테카비어, 그리고 2012년에 TDF, 2017년에 TAF, 베시포비어 이런 약들이 나오면서 이런 최근의 약제들은 B형 간염 바이러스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내성이 없고 장기적으로 복용해도 안전한 약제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B형 간염의 치료제가 발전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B형 간염이 처음 진단된 경우에는 요런 이제 네 가지 약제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고, 환자분들이 복용하시는 이제 상품명으로 보면은 바라클루드, 비리어드, 베믈리디, 베시보정 요런 약제가 있습니다. 베믈리디가 가장 최근에 나온 이제 항바이러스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B형 간염에 대한 항바이러스제를 보험으로 어느 단계에서 이제 커버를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가장 최근은 올해 3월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이 진단받으면은 e항원이 양성인지 음성인지를 판단하고 그러면은 바이러스 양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간 수치가 정상의 2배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간 수치가 뭐 정상의 1배에서 2배 사이이지만 조직 검사나 간섬유화 검사에서 이제 간섬유화가 어느 정도 유의할 때, 그럴 때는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급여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경변증이나 간암이 있는 경우에는 바이러스가 체크만 되면 이제 다른 기준이 합당하지 않아도 항바이러스제를 보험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형 간염은 항바이러스제를 이제 처음 처방을 받게 되는 분들은 이걸 언제까지 복용해야 돼요? 이런 걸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현재의 약제는 그냥 평생 꾸준히 복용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이제 혈청에서 없어지는 아까 이상적 치료 목표라고 했던 거기에 도달하면은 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확률이 굉장히 낮고 그다음에 현재 B형 간염 항바이러스제가 그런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5% 미만에서 이제 없어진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꾸준히 복용을 해야 되고, 이게 약을 복용하면서 이제 저희가 보통 한 6개월마다 검사를 하는데 잘 유지가 돼요, 잘 억제가 돼요 이런 얘기를 수년간 듣다가 아 그냥 괜찮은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의로 중단을 하거나 약을 또 그냥 빼먹고 뭐 드시다가 안 드시다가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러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바이러스가 갑자기 확 올라가면서 간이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 한 번 약을 꾸준히 복용해서 바이러스를 잘 억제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재의 약제는 아직 B형 간염을 없애는 완치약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치료제 개발 연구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머지않은 미래에 이런 완치를 위한 약제가 개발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C형 간염 알아보겠습니다. B형 간염에 비해서 C형 간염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유병률이 낮은 편에 속하기는 합니다. C형 간염도 혈액을 통해서 감염이 되고요. 과거에는 수혈을 통한 감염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수혈을 하는 혈액에 대해서도 C형 간염 바이러스 유무를 확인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수혈 혈액을 통해서 이제 C형 간염이 전파되는 경우는 거의 감소가 되어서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서구 지역의 C형 간염이 많습니다. 여기서 주된 감염 경로는 이제 정맥 주사를 통해서 약물 남용이 많아요. 이를 통해서 C형 간염이 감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B형 간염과는 다르게 C형 간염은 예방접종이 없습니다. 예방접종이 없어서 감염 경로를 막는 것이 최선의 예방입니다. 혈액이 노출되거나 이런 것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C형 간염 혈액에 노출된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뭐 예방접종이나 이런 건 없어서요. 즉시 C형 간염에 대한 검사를 시행해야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진단이 만약에 되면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C형 간염 진단 혈액 검사로 이제 검진이나 이런 데서 많이 하고 오시는 게 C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 검사인데요. 이거는 이제 1차적인 선별 검사에 해당합니다. 이게 나온다고 해서 C형 간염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감염되었다가 회복된 경우도 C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 검사는 평생 양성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양성인 경우는 2차적으로 진단을 위해서 C형 간염 바이러스 정량 검사를 시행하게 되고 여기서 바이러스가 나오면 C형 간염으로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B형 간염은 단계에 따라서 활동성인 경우에 치료 약제가 들어간다고 했는데 C형 간염은 모든 C형 간염 환자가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치료 금기가 없는 한. 그리고 간섬유화가 진행된 C형 간염인 경우에는 또 빨리 우선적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B형 간염과는 다른 것이 C형 간염은 완치가 가능합니다. 바이러스를 박멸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C형 간염 치료의 목표라는 점이 B형 간염과는 굉장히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형 간염 치료제도 굉장히 드라마틱한 이 발전 과정을 거쳤는데요. 과거에는 인터페론 주사 치료를 통해서 완치율이 대략 한 10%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C형 간염이 뭐 치료 못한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바이러스에 직접 작용하는 항바이러스제, 경구용 항바이러스제 개발이 되면서 완치율이 90%대까지 올라갔고 최신 신약으로는 거의 99%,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C형 간염 치료를 받고 완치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구용 C형 간염 항바이러스제도 2011년 정도부터 시작해서 많은 약제들이 이제 출시되고 사용되고 사라지고 더 좋은 약제들이 나오고 이런 과정들을 반복했는데요. 이제 최근에는 원래 이제 C형 간염은 유전자형을 진단을 해서 거기에 따른 약제의 종류나 치료 기간 이런 것을 정했어야 되는데 최근 신약들은 유전자형 상관없이 모든 경우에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약제를 복용하면 거의 완치가 되는 시대가 되었고, 또 작년 11월부터 우리나라에도 들어온 약제를 통해서 이전에 경구용 항바이러스제 치료 후에도 이제 실패한 경우에도 쓸 수 있는 경구용 약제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C형 간염은 거의 모든 경우에 경구용 약제를 통해서 치료가 가능한 그런 시대에 도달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B형 간염은 현재 B형 간염의 단계가 어떤지를 잘 진단받고 치료가 필요하면은 적절한 항바이러스제 치료가 들어가고 아니면 추적 관찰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또 간암 감시 검사는 어떻게 되는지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효과적이고 내성이 적은 항바이러스제의 개발로 바이러스의 성공적인 억제가 가능하지만 지속적으로 약제 복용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단계의 B형 간염은 간암의 고위험군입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와 영상 검사를 통해 간암 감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C형 간염은 완치가 가능한 질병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진단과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모든 유전자형에 사용 가능한 경구용 직접작용 항바이러스제의 개발로 짧은 치료기간, 2개월에서 3개월, 그다음에 부작용도 거의 없고 치료 성공률이 높은 그런 약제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대신에 진행된 간섬유화나 간경변증을 동반한 환자에서는 C형 간염 완치 이후에도 간암 발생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주의 깊게 감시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